3편이에요. 이게 마지막 편일 거예요. 저는 3편밖에 안 찍어주고 다음에는 5편 정도까지 찍어볼게요. 제가 구독자가 없는 게 재미없나 봐요. 뭐 이제 그만둘까요? 어떡할까요?
없어.
여러분들이 뭐 어디 댓글을 많이 달아줬으면 좋겠는데
이 코치하고 어딨어?
여러분들 제발 여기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. 알겠죠?
네가 들고 다녔잖아. 나한테 언제 줬어?
제가 슬라임이 하나밖에 없어서 여러분들이 슬라임을 많이 보내줬으면 좋겠네요. 제 이메일 주소는 나중에 공개할 거고요. 네.
그만 시켜줘야지.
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벌써 1분이 다 됐네요. 여러분들 바풍 한 번만 더 하고 이제 끌게요. 오! 자, 여러분 슬라임 쓴다. 안녕. 다음에도 영상 찍을게요. 안녕.